영철입니다. 오랜만에 켰어요. 영철입니다. 오랜만에 켰어요. 아, 오랜만에 라방이네요. 자, 출발해볼까요? 네, 출근길에 잠깐 음, 라방보다 음, 셀카입니다. 음. 영철입니다. 여러분 어떻게 다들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네. 보시다시피 저는 요새 네, 운동하고 일에만 전념하느라 뭐 시간이 따로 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시간이 모자르면 모자랐지 남지가 않습니다. 음, <laughs> 다들 다 잘 지내는지 참 다들 보고 싶네요. 우리 아가 칠공칠 베이비 영철 따님들 보고 싶어요. 어제 이겼어요. 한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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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한국, 오. 대한민국! 어, 손흥민 첫 번째 골, 그 다음에 김영권 두 번째 골. 멋졌어요. 잘했어요, 우리 손흥민님, 김영권님. 파이팅! 신호가 떨어졌네요. 가야죠. <laughs> 출발! 한국 날씨 좋은데 참 미세먼지가 좀 많아요. 미세먼지가 미세먼지가 좀 지금 많은 상태예요. 뿌예 뿌예 평택도. 아이고, 저희 할아버지 일찍 나오셔가지고 논밭 가시네. 하여튼 우리 한국 살다 보면 부지런하신 분들이 참 많아요. 본받아야 돼요. 네, 부지런하신 분. 저도 항상 어, 배울, 배움의 자세로 항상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는.
하지만 본받아야 되지 않을 것도 있죠. 예. 본받아야 될 거는 본받고 버릴 건 과감히 버리는 저의 성격. 이거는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을 겁니다. 근데 어, 저에게 이제 고마우신 분들, 뭐 스승님이나 선생님이나 관장님이나 뭐 다들 너무 고마우시죠. 교수님들, 대학교 교수님들, 그리고 우리 구대장님들, 구대장님들한테 제일 고맙죠. 특전사를 가게 되면 부사관 후보생으로, 처음에 부사관 후보생이라고 해서 그때는 하사관 후보생이었어요. 제 때는. 지금 명칭이 바뀌었죠. 부사관 후보생. 특부에 가게 되면 어 거기 부대장님들이 다 계세요. 부대장님들이 다 선임하사님급이니까 다 상사 원사님들, 그런 레벨에 계신 분들이, 상사 원사님이면 어 특전사에서 중사, 하사, 중사, 상사, 그 다음에 원사예요. 원사가 최고 높은 계급이죠. 부사관 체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특전사는 부사관이 칠, 장교가 이, 그리고 사병이 일, 요렇게 비율이 된다 보시면 돼요. 십이면. 아, 지금도 그 부대장님의 말씀 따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하죠. 항상 부대장님 좋은 말씀 해주시고 잘 되라 바르거라 얘기해 주셨고, 절대 기죽지 마라, 남자답게. 지금도 너무 보고 싶어요. 음, 다들 잘 계시는지 모르겠네. 다들 잘 계셔야 될 텐데. 항상 건강하세요, 부대장님. 사랑합니다. 잠깐 출근길에 또 찍은 거니까 뭐 별건 없어요. 근데 요새 다들 제가 어떻게 지냈는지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, 제가 자주 유튜브 못하고 방송 못해서 죄송합니다. 집중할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거. 지금은 집중할 시기예요, 제가. 집중!
아, 운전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예, 다 보면서. 예. 제 장점이 있으면 순발력이 굉장히 좋다는 거. 근데 단점은 어, 운동신경이 좀 둔해요. <laughs> 근데 노력파야. 그래서 특전사도 가게 됐고 특수부대도 가게 됐고, 특수부대 중에서 또 특전사 중에서 최고의 부대 칠공칠을 가게 된 겁니다. 저 운동신경 둔해요. 굉장히 둔해요. 음, 누가 좋다고? 운동신경 좋다고? 전 얘기 안 합니다. 근데 운동신경 쓰면 쓸수록 발전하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저는 충분히 자신이 있습니다. 안 되면 되게 하라. 우리는 검은 베레. 안 되면 되게 하는 직전부대 용사 용사. 이, 뭐, 또 노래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오래전에 한창 가면서 항상 업그레이드 되더라고요. 바뀌고 바뀌고. <laughs> 아무튼 우리 후배들도 열심히 하고 부대장님들, 선후배들 위아래는 깍듯이 지켰으면 좋겠어요. 지금 너무 부대도 신세화 돼가는데 저는 꼰대 마인드 아닙니다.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지킬 건 지켜야 되고 위아래는 분명해야 된다는 거. 부, 군대에서는 당연히 그 위아래 체계가 명확하게 돼야지 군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사회에서는 마음대로 해도 돼요. 막 어, 내가 싫으면 나가면 되니까. 근데 군대라는 조직은 아니잖아요. 예. 위아래는 명확하게 해야 되고, 전쟁 시에는 불, 뭐 명령 불복종은 당연히 총살이죠. 그 자리에서 총으로 쏴서 죽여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. 그래야지 군기가 강해지고, 만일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그에 따른 어, 그 평소 때의 그 군기로 어, 북한군을 무찌를 수 있는 거죠. 꼭 북한이 쳐들어온다는 전제는 없지만 혹시라도 우리나라를 쳐들어올 때 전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막 후배들 막 좁혀고 막 그, 그 절대 그러면 안 되죠. 전 진짜로 솔직히 얘기하면 후배들 한 번도 때린 적이 없대도요. 예. 제가 너무 많이 맞아봐가지고 어. 절대 때리면 안 돼요. 왜 안 때려도 충분히 들어줄 수 있는 인격체인데 왜 때려요? 왜? 그 사람의 인격이 있고 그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. 사람 한 명 한 명은 굉장히 그 사람만의 인격체가 있어요. 그걸 존중해 줘야 돼요. 단! 남을 무시하고 깔보고는 어, 악한 자한테는 인격체 안 합니다. 그냥 조사버립니다, 저는. 그게 맞죠.
그래서 제 성격이 그런 거예요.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, 악한 자에게 더 악하고 선한 자에게 더 선하고. 네. 죽을 때까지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. 네. 도착. 빠빠이. 주차해야 돼요. 띠리리리리리. 아, 저는 그거 없어요. 뒤에 후방 카메라 없고 띠리리리리리리 팔 넣어서 하는 거예요. 멋지죠? <laughs> 빠빠이. 좋은 하루. 안녕.